확실하게 길을 잃은 것 같아. 염소다! 젠조 선생님이 주신 지도를 먹어버렸잖아! 어떡하지? 이제 진짜 길을 잃어버린 것 같아. 전에 닌자 학교 선생님이셨다가 지금은 고향에 내려가서 파김치를 만들고 계시는 오뚜기 나사 선생님 아니세요? 오늘 계란 비빔밥 진짜로 맛있었지? 근데 아까부터 이상한 사람들이 계속 우릴 쫓아오는데 돈이 되는 사건이라도 싫어요.
글쎄요. 아무튼 노래하고 싶습니다. 노래를 좋아하니까요. 아파도 상관없어. 아무리 가슴이 아프다고 해도 그 고통도 아픔까지도 다 내 꿈의 일부니까. 만날 수 있다고 믿고 싶어서 노래하는 거야. 언젠가 꼭 만날 수 있다고 믿으니까. 절대로 혼자가 아니야. 같은 하늘 아래 언제나 함께 있으니까. 그리워하면 할수록 가깝게 느껴질 거야. 틀림없어. 넘어져도 끝까지 노력하는 모습이 좋더라. <laughs> 그래, 한번 와봐. 내가 있는 곳까지.